Hey guys, this is Amy here. 안녕하세요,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에이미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네요. 그 이유는요, 여러분, 저희가 새로 오픈할 우리 12월 클래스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카메라 앞에 에이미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수업 때 또 여러분들이 들으실 클래스 때 어떠한 내용과 또 어떠한 분위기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우리 초급반부터만 봅시다. 초급반은 여러분 8주 과정입니다. 8주 과정. 8주 과정이고 우리는 매주 금요일 오전에 만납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 클래스는요, 비디오 클래스가 아닙니다. 이 클래스는요, 라이브 클래스예요. 라이브. 후. 라이브가 좋은 점은요, 여러분, 저와 생동감 있게 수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이 편하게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 Amy, I don't know this. Amy, tell me. Amy, what's this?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라이브고 여러분들께 줌 링크가 보내드릴 거예요. 줌 링크가 다 있을 거예요. 줌 링크로 들어오셔서 같이 수업하는 거예요. 엄청 즐겁고 엄청 생동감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수업은 그러면은 우리 오전에 할 거고 몇 분이냐? 한 수업당 75분. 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60분 이상 <laughs> 집중 못 하시는 분들 있어요. 하지만 에이미랑 하면은 괜찮아요. 왜냐면 나 되게 즐겁게, 되게 라이브하게 우리 회화 수업만큼 다 같이 얘기하면서 재밌게 수업할 거니까요. 자, 75분 금방 할 겁니다. 자, 75분 할 거고요. 초급반은 이렇게 8주 동안 매주 금요일 아침부터 저랑 함께 Hi, how are you? 해서 여러분들의 입에서 영어가 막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초급반 이렇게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수업 내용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우리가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 색깔을 좀 바꿔서 여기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번은요. 우리가 기초 문법을 다시 한번 복습할 거예요. 다시 한번 복습해서 우리가 기초 문법을 활용하여 기초 문장 만들기. 자, 근데 선생님 기초 문장 만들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쉬워요. 근데 막상 말하려고 하면 안 나와. 그게 기초 문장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초급반인 거예요. 내가 다 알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아마 막 수업 진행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야, 이거 다 아는 내용 아니야? 알아요. 나도 여러분들이 아는 거 다 알아. 근데 나랑 conversation 시작해보잖아요? 아무 말도 못해. 왜? 나도 모르겠어요. 우리 그거 해결해 볼 거예요. 우리 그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초 문장을 우리가 뭐 의문문, 뭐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명령문, take this out, please sit down, 뭐 이런 것부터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을 하면서 계속 꾸준히 그 활용하는 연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나를 소개하고 나의 의견을 말하는 것을 연습해 볼 겁니다.
난 이렇게 생각해. 난 저렇게 생각해. 저건 저거네. 이건 이거네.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를 내 표현을 할 수 있다면은 우리가 상황 설명도 할 수가 있겠죠. 상황별로, 주제별로, 상황별로 우리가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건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렇게 됐어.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상황을 묘사할 수 있는 정도의 talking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거는 간호사를 위한 영어 회화잖아요. 그러니만큼 우리는 간호사면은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간호사만을 위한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좀 배워볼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는 라이브 클래스인 만큼 계속해서 서로 소통하고 말하고 연습할 거예요. 반복적으로 연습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2개월이면 free talking 가능해지실 겁니다. 이게 초급반입니다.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중급반. 중급반은 어떤 반이냐? 오케이. 중급반은 보시면은 우리가 3개월이에요. 3개월 써있죠? 3개월이고 여러분들 3개월이고 12주 과정입니다. 그래서 12월 첫째 주부터 <clears throat> 12월 첫째 주부터 2월 20일까지 하는 겁니다. 12주 동안 매주 목요일 저녁에 우리는 수업을 할 거예요. 동일하게 75분입니다. <coughs> 동일하게 75분입니다. 75분이고 12주 동안 우리는 중급반이 이렇게 끊어갈 거예요. 자, 챕터별로 우리 나눌 거예요. 1, 2, 3, 3주 동안 같은 챕터, 챕터 1을 할 거예요. 챕터 1. 그리고 이거 제가 막 설명하고 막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4주차 때는 discussion이 있을 거예요. discussion. 같이 얘기해보고 같이 발표하고 이거를 활용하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아요. 그러면 5주차, 6주차, 저를 잠시 가리겠습니다. <laughs> 7주차 이렇게 있잖아요. 이걸 또 배워요. 챕터 2 이 주제를 또 배워요. 그 다음에 8주차 때 또 discussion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여러분 라이브 클래스인 만큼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제가 도와드리면서 소그룹 회의하면서 우리가 discussion하고 또 말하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세 번, 두 번 했죠? 한 번, 두 번 했죠? 세 번. 총 세 번 이 과정을 반복하시면은 3개월에 되게 원어민 원어민스러워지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표현이 기초 문장을 좀 벗어나서 조금 더 고급 표현, 조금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할 거고, 동일하게 여기서도 여러분 하나의 주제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자면은 간호사가 많이 활용하는 그런 영어 표현들을 많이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한번 임상하는 것처럼 또 상황극도 한번 해볼 거고 해서 why? 우리 간호사를 위한 영어 클래스잖아요. 여러분들, 오직 여러분들을 위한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중급반은 이렇게 따라와 주신다면은 여러분들 이제 해외 나가서 원어민이랑 얘기하는 것도 no problem. 다 solving 됩니다. 오케이. 그 마지막 수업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이제 영어 면접이에요, 여러분. 이게 면접반은 딱 2회 합니다. 그래서 12월 11일, December 11th 하고 December 18th 이렇게 두 차례 할 거고요. 자, 2회 하는데 75분 아닙니다. 우리는 2시간 할 거예요. 속성이에요. 속성 코스. 이거는 속성 코스고 여러분들께 딱 이런 내용 알려드려요. 이렇게 쓸게요. 1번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할 거예요. 근데 자기소개에서 뭐 하냐? 우리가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예상 질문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답변하실 수 있는 그런 꿀팁, 그런 아이디어를 제가 좀 드릴 거예요. 꿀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할 때, <clears throat> 준비할 때 쓰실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 영어 표현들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다 모음집 해가지고 여러분 딱 제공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경력 있잖아요. 다 경력, 간호사 경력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스토리를 풀어나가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설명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거 같은 흐름으로 이 경력 소개를 어떻게 합니까? 자기 나를 소개하는 거고 내 경력 소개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영어 면접이긴 한데요. 여러분들께 이력서, 간단하게 이력서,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는 CV, resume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작성 방법, 꿀팁 이런 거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력서 잠깐 알려드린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요. <clears throat> 두 번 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 회 때는 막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두 번째 회 때는 이력서와 <clears throat> 1대1 코칭입니다. 이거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저와 12월 11일 때는 제가 자기소개서랑 경력소개, 여러분들 인터뷰 볼 수 있는 이런 걸 딱 만들어 드린 다음에요. 두 번째 회차 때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이력서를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대로 준비한 자기소개서나 뭐 여러분들 스크립트 준비하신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첨삭해서 여러분들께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 선생님은 여기가 여기가 이런 부분이 더 조금 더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1대1 코칭 제가 여러분께 모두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1대1 코칭 해드린다는 점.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수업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 면접, 화상 면접, whatever 면접을 보실 수 있도록 A부터 Z, 1, 1부터 10까지 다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네, 그럼 우리 모두 클래스에서 만나요.